오늘 말씀 함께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병원에서의 십자가, 병원에서의 십자가. 병을 고치는 일을 하는 곳은 병원이죠. 그러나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하는 것은 교회입니다. 사실 이 둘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 병을 고치는 일은 서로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병을 고치는 병원에서 사실은 가장 큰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에서 실제로 많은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라는 것이죠. 한번 병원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병원은 약을 처방하고 병을 진단하고 그에 따른 치료의 방법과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 병을 고치는 일을 하는 것이 병원입니다. 그러나 병원에서 가장 많이 필요한 것이 믿음입니다. 환자가 의사가 그 환자에 대해서 어떤 진단을 하고 그의 처방을 하고 약을 짓게 하면 환자는요, 그 약을 먹습니다. 이런 이런 이유로 이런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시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이런 수술을 받으셔야 합니다 하면 그것에 의사의 말에 따라서 그 치료의 과정을 통해 치유를 받게 되죠. 그 가운데 어느 환자도 야, 이거 의심되는데? 이 처방전 좀 의심되는데? 저 의사가 얘기하는 거 믿음이 안 가는데 하시는 분 안 계십니다. 다 믿음을 갖고 그 처방전에, 그 치료의 방법에, 그 수술에 자신의 몸을 맡기고 치료의 과정 가운데 나아가죠. 혹시 여러분 가운데 한 번이라도 의사가 처방한 그 처방전을 들고 경찰서에 찾아가서 이거 한번 검증해 주십시오 하신 분 계십니까? 왜 이렇게 믿음이 좋으십니까? 병원에 대해서는? 한 번도 그런 분 안 계실 겁니다. 병원에서 병을 치료하는 것은 맞지만 그 안에 생각하지 않았던 믿음이라는 것이 그 병원에 굉장히 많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죠. 이런 차원으로 보면 어느 때는 병원이 교회보다도 더 믿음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교회도 영혼 구원을 이루는 곳이지요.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것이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교회에서 가장 바라는 것은 치유와 회복입니다. 실제로 교회 안에서 그런 육신의 치유, 마음의 상처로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한 회복이 가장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또한 교회더라라는 것입니다. 우울증과 공황장애를 겪으시는 한 성도님이 기도를 받으시려고 찾아오셨습니다. 기도를 받고 돌아가셔서 그날 오후에 제게 전화를 주셨습니다. 목사님, 제가 목사님께 기도받고 약 먹지 않고 이겨보려고 합니다.
그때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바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닌데 집사님, 기도는 기도대로 하시고요, 약은 약대로 잡수십시오. 그렇게 얘기하는 제 자신이 참 믿음이 없어 보인다라고 생각하면서도 그 집사님께 아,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약은 약대로 잡수셔야 됩니다. 물론 기도로 하나님이 치유해 주신다는 거 믿죠. 하지만 약은 잡수셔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집사님은 목사님께 제가 기도를 받았으니 믿음으로 이겨보겠습니다. 목사님이 이제 하나님께서 고쳐주실 것을 믿습니다라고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면 전 반대로 그때부터 정말 얼마나 불안한지 모릅니다. 제가 그렇게 기도해놓고, 그렇게 하나님께 믿고 기도해놓고, 아, 병이 더 심해지면 어떡하지? 혹시 의사에게 혼나면 어떡하지? 제가 목사로 하나님이 고쳐주시라 믿습니다 라고 기도해놓곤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도리어 목사보다 성도님들의 신앙이 더 좋고 믿음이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그 집사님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해 주시더라는 것이죠. 제가 목사인데 때로는 기도해놓고 그런 믿음을 갖지 못할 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치시는 분은 내가 아니라 나다, 하나님이다. 내가 그들의 병을 고친다 하는 것을 매번 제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믿음으로 치유받는 것이죠. 사람으로 치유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치유해 주십니다. 어쩌면 이렇게 교회는 믿음을 주고 구원을 일으키는 곳인데 감사하게도 그 믿음과 구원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육신의 치유, 내 마음의 회복으로 이루어질 때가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믿음과 치유, 구원과 회복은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는 자연스럽게 믿음이라는 것이 치유와 연결되고 회복이라는 것이 우리의 구원과 함께 사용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이유는 그 중간에 믿음과 치유라는 서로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이 두 가지 관계 속에 그 중간에 십자가가 세워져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과 치유의 간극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는 것이고요, 구원과 회복의 그 사이에는 십자가의 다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7장 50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7장 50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하시니라.
물론 이 표현대로 얘기한다면 믿음이 구원에 이르게 된다, 같은 말이죠. 믿음과 구원은 우리 교회에서 사용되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어로 본다면 구원하다라고 하는 이 50절의 구원하다는 표현은 소제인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소제인의 또 다른 표현은 치유하다, 회복하다, 온전케 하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50절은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고 치유하였다. 그러니 네 믿음을 가지고 평안히 가라라고 하는 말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믿음은 물론 우리를 구원하지요. 그러나 그 구원이 저와 여러분의 구체적인 치유의 역사로 나타나더라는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우리가 아는 많은 사건들, 특별히 성경 안에서 예수님께서 믿음의 선포 가운데, 구원의 선포 가운데 그 사람의 병을 고치시고 그 마음의 아픔을 고치시는 역사를 우리는 곳곳에서 보게 됩니다. 바로 그 연결의 다리는 예수님의 찔림과 상함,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징계를 당하시고 채찍을 맞으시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것으로 이루어진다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이야기하지요. 이사야 53장 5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더불어 마가복음 2장 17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예수가 믿는 자들을 구원하러 이 땅에 오셨다라고 얘기하죠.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표현하는 것에 병든 자가 치유받는 것을 얘기하죠. 건강한 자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병든 자를 위해 오셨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원과 치유의 역사를 보여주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바로 오늘 함께 읽었던 베드로전서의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 믿음과 치유, 구원과 회복, 그 중간에 십자가가 연결되어 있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깨닫게 해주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 베드로전서 2장 말씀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예수가 채찍으로 맞음으로 우리가 치유를 또 나음을 얻게 되었다. 그리고 25절에서처럼 우리가 전에는 길을 잃은 양처럼 살았지만 이제 예수의 십자가 때문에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자가 될 것이다.
말씀을 잘 보면 앞에는 치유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얻었다. 그러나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감으로 구원을 얻는 자가 된 것이다. 그리고 맨 앞에 그것을 이루는 것은 바로 친히 그분이 나무에 달리신 십자가 사건 때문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고 있죠. 이처럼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믿음과 구원의 역사는 병원에서 나타나는 치유와 회복의 역사와 함께 이루어지더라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병원에서 세워진 그 십자가와 우리가 만나는 십자가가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의 질병과 상처, 아픔과 고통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로 치유해 주신다라고 확신합니다. 제가 잘못된 종교심을 가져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주의 십자가만이 그 모든 것을 이루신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따라서 고치셔도 예수님이 고치시는 거고요. 고치지 않으셔도 예수님의 뜻 안에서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왜냐하면 믿음과 치유, 구원과 회복은 서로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약을 먹으면서 그 약에 역사하는 십자가의 능력을 보고자 하고요. 제가 병이 들어서 의사를 만날 때도 그 의사하고의 만남은 예수님께서 이미 준비하신 만남을 통해 그 의사와 만나 그 의사가 정해준 치료의 과정 가운데 십자가를 통해 저는 구원을 받고 치유를 받는다라고 그 의사를 만나고 그 가운데 치유의 과정 가운데 나아갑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제가 의사를 붙들고 의사 선생님 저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말은 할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의사도 어떤 사람도 여러분을 살릴 수 없습니다. 이 세상 어떤 의사, 어떤 목사, 어떤 인간도 우리의 생명을 살릴 수 없죠. 그러나 그를 붙들고 기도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 기도는 육신의 치유만을 간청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그 의사를 붙들고 때로는 여러분이 목사를 붙들고 우리 신앙의 선배를 붙들고 내 부모를 붙들고 살려주십시오, 치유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할 때 여러분, 그 기도는요, 그곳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하나님께로 향해 나아가고 십자가를 통해 주께로 나아가는 기도가 된다면 그 치유의 기도는 믿음과 구원의 기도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우리의 육신과 마음, 몸과 정신을 치료하고 치유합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능력은 그곳에서만 머물지 않고요, 우리의 영혼까지도 회복하고 구원하실 것입니다.
90이 가까운 한 권사님이 늦은 나이에 암이 걸리셨습니다. 심방하여 찾아갔습니다. 권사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목사님, 저 살려달라고 기도하지 않겠습니다. 죽을 때까지 믿음 잘 지키고 하나님의 부름받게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은 1년이면, 아니 한 6개월이면 암으로 돌아가실 것이라고 진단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분이 3년 더 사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장례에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분이 암이 걸리셨는데 의사는 1년 산다고 했지만 하나님이 2년 더 살게 하셨구나 라고 다들 얘기했습니다. 참 은혜로 이분이 2년 더 사셨다라고 얘기했는데 제가 따로 유족들을 만나서 얘기했습니다. 근데 유족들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어머니는 암 때문에 돌아가신 게 아니고요, 그냥 노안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도리어 암은 한 1년, 한 6개월 살다가 돌아가시겠다라고 진단받고 몇 달 안 돼서 더 이상 암이 자라지 않아서 암 때문에 고통받는 일은 없으셨습니다. 건강하신 채 나이가 들어서 3년을 채우시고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믿음이 있는 자를 더 치유하시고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자에게 더 큰 회복과 치료를 허락하시는구나. 그 권사님 병들었지만 그 병 고쳐달라고 기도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믿음을 위해, 참된 구원을 위해, 참된 성도로 살아가기 위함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저도 그것을 위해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몸도 치유해 주셨고요, 그분의 삶의 구원과 믿음을 위해서도 하나님께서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신 역사를 저는 직접 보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려고 하신 분이시지요. 아프면 고쳐주시려고 하시고요. 여러분 간청하면 이 특별 새벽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미 마음 가운데 내가 들어줄게, 조금만 기다려라, 너의 간청 내가 다 듣고 있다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당연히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자 하는 능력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고쳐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아도 그 권사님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치유와 회복을 허락해 주리라 믿습니다. 더불어 여러분 그 십자가를 붙들고 믿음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 있는, 여러분 몸속에 있는, 여러분 마음의 상처로 채워져 있는 그 모든 질병과 아픔, 상처와 그 모든 찌꺼기를 주님께서 치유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십자가를 믿으십시오. 그리고 십자가의 구원과 치유를 확신하십시오.
우리 시간 함께 찬양으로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 그 완전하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영혼도 완전하게 되리라 믿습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넘어지는 존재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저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오직 저희에게 구원과 치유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오늘 이 찬양으로 함께 결단하길 원합니다.